여러분, 우리가 매주 드리는 예배와 교회의 모습 속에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깊게 자리 잡은 상처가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겉모습만 보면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찬양이 울려 퍼지고 성도들이 자리에 앉아 말씀을 듣습니다. 하지만 그 안을 조금만 들여다보면 절대로 강단에서 쉽게 다루지 않는 치명적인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렴풋하게 그 기운을 느끼지만 굳이 꺼내 말하지 않은 채 예배와 모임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진리는 감춰놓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숨겨진 것이 드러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빛 가운데로 걸어오는 것이지 어둠 속에서 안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숨겨진 문제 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인간이 만든 전통과 관습을 더 높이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에서 정말로 중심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오랫동안 지켜온 형식인지 자신에게 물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사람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헛되이 하는 유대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도 비슷한 장면이 곳곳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배 순서, 찬송가 번호, 좌석 배치, 행사 주관 방식 같은 것이 본질보다 우선하게 되면 그 순간 예배는 점점 하나님의 임재에서 멀어지고 사람의 만족을 채우는 자리가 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전통이 마치 경건의 모습처럼 포장된다는 점입니다. 오래된 방식이나 친숙한 절차를 지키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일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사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입술로만 존경하고 마음은 멀리 있는 예배를 책망하셨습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은 채 형식에만 매달린다면 결국 남는 것은 껍데기뿐입니다. 새로운 사역의 필요가 보여도 우리는 예전부터 이렇게 해왔다라는 한마디에 모든 변화가 막히는 일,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것이 쌓이면 교회는 영적인 침체 속에서 안주하게 되고 나아갈 동력을 잃게 됩니다. 이 문제가 말씀 선포에 스며들면 피해는 더 커집니다. 강단에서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내는 대신 교회 안에서 오랫동안 내려온 표현과 해석만을 그대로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순간 성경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과거 세대가 만든 틀 속에서만 움직이게 됩니다. 말씀은 모든 세대와 상황 속에서 새롭게 울려 퍼져야 하는데 전통의 벽에 갇히면 성도들의 영혼은 굶주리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헛된 것을 의지하는 길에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전통이 주는 안정감이 달콤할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전통이 말씀보다 위에 서게 되면 또 다른 위험이 찾아옵니다. 그 전통을 붙잡은 사람들이 영향력을 쥐게 되고 교회 구조는 사람 중심으로 변해갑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은 안식일 규례를 핑계로 생명을 구하는 일을 막는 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누군가 새로운 사역을 제안하면 말씀으로 분별하기보다 우리 교회는 그런 걸 해온 적이 없다는 이유로 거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교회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한다는 사명은 희미해지고 기존 구조를 지키는 일에만 에너지를 쓰게 됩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후 그들을 새로운 백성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그들은 종종 애굽에서 지내던 익숙한 습관과 우상을 그리워했습니다. 안전하고 익숙한 것을 붙잡으려는 마음이 결국 순종을 가로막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하시려 해도 옛 틀로 돌아가려는 경향은 변함없이 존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보수성이 아니라 영적인 후퇴입니다. 여러분의 교회는 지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전통에 묶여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안정감과 익숙함이 하나님의 뜻보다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면 그것은 위험 신호입니다. 이 문제는 강단에서 다루기 어렵습니다. 오랫동안 그 전통을 붙잡아 온 이들의 권위와 위치가 흔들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는 사람의 명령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우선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도 그와 같아야 합니다. 익숙한 형식을 유지하는 길이 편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영혼을 살리는 길은 아닙니다. 이제는 본질을 붙들어야 합니다. 말씀을 중심에 둔 예배와 사역이 회복될 때 교회는 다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는 영적 지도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는 성도를 말씀으로 양육하고 섬김으로 이끌며 자신을 낮추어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현실 속에서는 그 자리가 섬김의 자리가 아니라 권력을 행사하는 위치로 변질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지도자들은 섬김보다 지배를 선택합니다. 성도의 의견은 잘 반영되지 않고 중요한 결정이 몇몇 지도층의 손에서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뜻을 함께 구하는 대신 사람의 뜻을 관철시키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입니다. 이 권위 남용은 처음에는 아주 미묘하게 시작됩니다. 강단에서 성경을 풀어 설명하는 대신 자신의 생각과 경험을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말하기도 하고 각종 회의나 모임에서 자신의 판단을 유일한 정답처럼 밀어붙입니다. 그러다 보면 성도들은 말씀을 직접 읽고 분별하는 훈련보다 지도자가 말해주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 익숙해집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 사람에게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자신들은 그 짐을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고 책망하셨던 장면이 떠오릅니다. 권위적인 지도자 역시 성도들에게는 많은 영적 부담과 의무를 지우면서도 정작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는 일을 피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비판과 다른 의견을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를 핍박했습니다. 지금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서 잘못을 지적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대적하는 것이라는 말이 돌아와 입을 막습니다. 이런 분위기는 성도들이 성경을 기준으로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교회를 한 사람의 뜻에 종속시키는 결과를 낳습니다. 이때 성도들은 점점 더 침묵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보다 지도자의 자리가 더 신성하게 여겨지는 왜곡이 생겨납니다. 더욱 위험한 점은 이 권위 남용이 영적인 조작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지도자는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이유로 자신의 결정을 정당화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오늘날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분의 모든 말씀은 성경과 일치해야 하고 교회의 유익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바울은 자신의 이름을 높이지 않고 오직 복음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권위에 사로잡힌 지도자는 복음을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는 도구로 삼고 성도들은 점점 말씀보다 사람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 순간 교회는 하나님보다 한 사람의 지도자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구조로 변질됩니다. 출애굽기에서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지도자도 예외가 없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어떤 교회에서는 지도자의 잘못을 덮어주는 것이 마치 믿음과 충성인 것처럼 여겨집니다. 이는 매우 위험한 착각입니다. 성경은 잘못을 책망하고 말씀을 따라 바로 세우는 것이 참된 사랑이라고 가르칩니다. 권위 남용이 방치되면 교회는 점점 한 사람의 결정에 따라 움직이게 되고 성도들의 영적 성장은 멈춘 채 맹목적인 순종만 남게 됩니다. 로마서에서 바울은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권세는 반드시 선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지도자의 권위는 절대 권력이 아니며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이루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런데 일부 지도자는 권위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용합니다. 교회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하지 않거나 자신의 가족과 가까운 사람을 중요한 자리로 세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구조가 지속되면 성도들은 점점 침묵에 길들여지고 교회는 부패에 가까워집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성도 모두가 말씀 안에서 분별력을 길러야 합니다. 사도행전에서 베레아 사람들은 바울의 설교를 들은 뒤 성경을 상고하여 말씀이 그러한가를 확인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합니다. 설령 지도자의 말이라도 성경과 일치하지 않으면 단호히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 자신도 늘 말씀 앞에 서서 자신을 낮추고 필요하다면 권위를 내려놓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도자가 섬김을 잃고 권력을 붙잡으면 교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사람의 제국이 됩니다. 그러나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모든 권위는 그분으로부터 나오고 그분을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원칙을 잊는 순간 교회는 방향을 잃게 됩니다. 이제는 각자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의 기준으로 리더를 바라보고 모든 결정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맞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교회가 본래의 사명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교회 안에 깊이 뿌리내린 또 하나의 문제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돈과 물질이 하나님의 사역보다 더 큰 위치를 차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재물은 하나님의 일을 위한 도구로 사용되었지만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그것이 사역의 기준이자 목표가 되어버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해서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교회의 많은 계획과 결정이 재정 상황을 먼저 따져보는 자리에서 시작됩니다. 재정이 사역을 가능하게 하는 수단이 아니라 사역의 방향을 결정하는 절대적인 척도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헌금이 늘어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는 헌금이 많아질수록 더 큰 건물과 화려한 시설을 짓는 일에 열중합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곧 하나님의 축복이자 교회의 성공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에서 성막을 지을 때 하나님은 금이나 은보다 먼저 거룩함과 임재가 머무를 수 있는 기준부터 세우셨습니다. 외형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먼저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는 건물과 장비, 시설을 갖추는 것을 우선하면서 그 안을 거룩하게 채우는 것은 뒤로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질 중심의 사고방식은 설교에도 스며듭니다.
복음을 전하기보다 헌금과 재정 목표를 강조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어떤 강단에서는 헌금을 내야 복을 받는다는 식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헌금이 은혜에 대한 감사와 헌신이 아니라 복을 받기 위한 조건처럼 변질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헌금은 예배의 일부가 아니라 종교적 거래가 되어버립니다. 이 구조 안에서는 성도의 삶도 왜곡됩니다. 가난한 성도는 점점 소외되고 재정적으로 여유 있는 사람은 더 많은 영향력을 얻게 됩니다. 야고보서는 부자에게 좋은 자리를 주고 가난한 자를 낮은 자리에 앉히는 일을 꾸짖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에서 재정 기여도가 곧 영적 영향력처럼 취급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작은 자를 귀하게 여기시는 원리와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물질 중심의 교회는 결국 영적 권위까지 왜곡시킵니다. 재정을 유지하기 위해 성도들의 기분을 맞추는 일이 우선시되다 보니 불편한 진리와 회개를 촉구하는 말씀은 강단에서 사라집니다. 죄를 지적하는 대신 마음을 편하게 하는 위로와 축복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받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물질이 우위를 차지하는 곳에서는 은혜마저 금전적인 대가와 연결하려는 유혹이 자리합니다. 이 병을 뿌리 뽑으려면 교회가 돈의 주인이 아니라 종이 되어야 합니다. 재정은 사역을 돕기 위한 수단이며 사역의 본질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재산을 팔아 필요한 이들에게 나누어 주었고 모든 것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모든 재정이 사랑과 섬김을 위한 도구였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정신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결국 돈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재정의 필요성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재정이 교회의 사명과 방향을 지배하는 순간 이미 위험 신호가 켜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풍족한 금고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물질적인 성취를 영적 성공으로 착각하는 순간 교회는 길을 잃게 됩니다. 이 문제를 강단에서 다루기 어려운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재정 문제를 건드리는 순간 교회의 운영 전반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침묵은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문제를 더 깊게 만듭니다. 우리가 이 진실을 직면해야 합니다. 물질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하는 결정을 내릴 때 교회는 다시 본래의 사명을 향해 걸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외형이 아니라 말씀 위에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그 길을 회복할 때 교회의 빛은 다시 세상 앞에 힘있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겉모습이 화려하고 모이는 사람이 많아진다고 해서 그것이 곧 영적 성장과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가 하나님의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보다 몇 명이 모였는지, 예배당이 얼마나 커졌는지에 더 많은 시선을 두고 있습니다. 숫자와 외형이 성공의 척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사람 수보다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가 중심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단순히 모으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제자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숫자 중심의 관점이 굳어지면 교회의 방향도 서서히 바뀝니다. 더 많은 사람을 끌어들이기 위해 강단에서는 불편하게 들릴 수 있는 메시지가 줄어듭니다. 죄와 회개, 헌신과 순종 같은 주제보다 긍정적인 이야기나 세상적인 성공, 비결이 자리를 잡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좁은 길로 들어가라고 하셨지만 우리는 종종 사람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넓은 길을 선택하려 합니다. 그 과정에서 복음의 본질은 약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 날카로움을 잃게 됩니다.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 마냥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숫자에 집착하면 성도를 깊이 양육하는 사역이 뒷전으로 밀려날 수 있습니다. 대형 교회일수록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을 세밀하게 돌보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프로그램과 이벤트로만 유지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인원수로 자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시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거룩함이 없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이 숫자 경쟁은 목회자와 지도자들에게 큰 유혹을 줍니다. 사람 수가 늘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단정하며 그 안에 동반되어야 할 회개와 변화 과정을 건너뛰기도 합니다. 기업이 매출 목표를 세우듯 어떤 교회는 성장 목표를 사람 수로만 설정하고 채워갑니다. 그러다 보면 설교와 사역의 목적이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를 붙잡아두는 방향으로 변질됩니다. 말씀의 권위보다 사람의 호감을 얻는 일이 더 앞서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들 사이에서도 은근한 경쟁이 벌어집니다. 우리 교회는 몇 명 모인다, 우리 교회는 새 건물을 지었다는 이야기가 자랑처럼 오갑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사람이 지혜나 힘이나 재물을 자랑하지 말고 여호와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몇 명이 모이느냐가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준이 흐려지면 교회는 외형적인 번영 속에서 내적으로는 약해질 수 있습니다. 외형적인 성장이라는 화려함은 내부의 문제를 가릴 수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활기차고 붐벼도 그 안에 영적 침체나 분열이 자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석 위가 아닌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비가 오고 바람이 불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숫자만을 기준으로 삼는 교회는 결국 흔들림에 약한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반석 위에 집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반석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정한 성장은 외형이 아니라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바울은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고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사람의 힘과 전략으로 숫자를 늘릴 수는 있지만 그것이 곧 영적 성숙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변화된 한 사람이 수백 명의 피상적인 신자보다 훨씬 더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진짜로 힘을 가지려면 사람을 불러 모으는 것보다 제자를 세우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제자에게 집중하셨고 그들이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도 이 원리를 회복해야 합니다. 숫자의 크기에 속지 말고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께 헌신된 제자가 되도록 돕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런 사역이 회복될 때 교회는 비로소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과 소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루어야 할 심각한 문제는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과 타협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교회가 세상 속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가 세상과 더 가까워지고 사람들의 호감을 얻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키고 세상의 문화와 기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덥지도 않은 상태로 책망을 받았습니다. 미지근한 신앙, 하나님 앞에서는 강력한 경고를 받을 수밖에 없는 영적 상태입니다. 진리를 굳게 붙드는 대신 거부감이 적은 평범한 메시지를 선택함으로써 세상과 어울리기 쉬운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 타협은 예배와 설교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 거룩하심을 선포하는 시간이어야 하지만 어느새 공연과 오락 같은 형식으로 변해갑니다. 찬양이 점점 관객을 위한 무대처럼 꾸며지고 말씀 선포에서도 회개, 죄, 거룩함 같은 주제는 빠집니다. 대신 자기 개발, 심리적인 위로, 동기부여 중심의 내용이 차지합니다. 물론 위로가 필요한 순간도 있지만 그것이 말씀의 본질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이사야는 풀과 꽃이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전했습니다. 세상의 트렌드와 방식은 변하기 마련이지만 말씀은 결코 변하지 않으며 바로 그 변치 않는 말씀이 교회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과의 타협은 교회의 가치 판단도 흐리게 만듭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기도와 말씀보다 대중의 여론과 사회의 흐름을 먼저 살피게 됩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모든 결정을 했지만 오늘날 일부 교회는 사회적 시선과 평판을 두려워하며 길을 정합니다. 이는 결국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식하는 것이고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사람들이 좋아하도록 노력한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타협은 결국 복음을 변질시킵니다. 복음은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자기중심, 쾌락, 자유를 추구합니다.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 이 두 길이 교회 안에서 섞이게 되면 사람들은 진짜 복음이 아닌 희석된 복음을 듣고 그것을 진리로 착각합니다. 예레미야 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은 평안하다 말했지만 실제로 평안은 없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강단에서 비슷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하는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빛은 어둠과 구분될 때 그 역할을 하고 소금은 짠맛을 잃지 않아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타협하는 교회는 미움을 피하려고 복음의 날카로움을 무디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세상으로부터는 환영을 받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책망을 받게 됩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려면 다시 말씀의 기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변치 않는 성경의 원리를 붙들고 세상과 다른 길을 걸을 결단이 필요합니다. 노아는 세상 사람들의 조롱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주를 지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도 그와 같은 결단이 필요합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고 성도들이 그 말씀대로 살도록 돕는 것, 그것이 교회의 사명입니다. 물론 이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편안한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로 부르셨습니다. 세상과의 타협은 교회를 부드럽고 무해하게 보이게 만들지만 결국 영적인 힘과 생명을 빼앗습니다. 이 문제를 계속 외면하면 교회는 영적으로 비어있는 껍데기만 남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말씀으로 돌아가면 하나님은 다시 교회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 드러나는 빛은 세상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이 교회를 살리고 무엇이 무너뜨리는지를 분명히 바라봐야 합니다. 이 길 위에서 진리를 붙잡을 때 교회는 다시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것입니다.